어, 보스. 편하게 앉아. 상할 거 없어. 동전을 내, 미나, 내, 미네, 동, 미네 행운을 받아가고 싶어?
잠시만요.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고통을 참아야 회개할 수 있어.
저항하지 마세요. 협조 감사합니다. 맑음과 고요함으로 모든 것을 통치한다.
모든 것 위에는 법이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맑음과 고요함으로 모든 것을 통치한다.
여러분의 영혼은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피로 속죄하시오.
우리는 긴긴 밤을 봤습니다.
돌아와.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악힘이 불러온 쓴맛을 제대로 보게 될 것이오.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그만.
고통을 참아야 회개할 수 있어.
맑음과 고요함으로 저항하지 마세요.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통치한다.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여러분의 영혼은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티, 슈, 티, 슈, 우, 우, 우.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고통을 참아야 회개할 수 있어.
돌아와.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밤이 오리라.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우리는 긴긴 밤을 걷습니다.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귀청과 관계없이 법에 따라 판단될 것이오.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여러분의 영혼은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그럼 전 이만.
이번 재판의 재판장은 내가 맡겠소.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저항하다니 어리석군.
유익함은 복수에서 오죠.
저항하지 마세요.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괜찮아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사랑하는 언덕이야.
모든 것 위엔 법이.
우리는 긴긴 밤을 걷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돌아와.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악행이 불러온 쓴맛을 제대로 보게 될 것이오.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피로 속죄하시오.
맑음과 고요함이 협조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통치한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유익함은 복수에서 오죠. 여러분의 영혼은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티, 슈, 티, 슈, 우, 우, 우.
우리는 긴긴 밤을 걷습니다.
숨 쉬세요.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저항하지 마세요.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야.
모든 것 위엔 법이 있어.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여러분의 영혼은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군대를 앞세워 도발하는 건가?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협조 감사합니다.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야. 맑음과 고요함이 협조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통치한다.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여러분의 영혼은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균형 유지.
숨 쉬세요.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협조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유익함은 독서에서 오죠.
전 박하의 향기가 느껴져요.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전 박하의 향기가 느껴져요.
이번 재판의 재판장은 내가 맡겠소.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내가 너에게 생명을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야. 괜찮아요.
귀청과 관계없이 법에 따라 판단될 것이오. 귀청과 관계없이 법에 따라 판단될 것이오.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야.
저하다니 어리석군.
괜찮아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악행이 불러온 쓴맛을 제대로 보게 될 것.
군대를 앞세워 도발하는 건가?
다채로운 소리가 네 왼쪽 귀에서 들어와 콧구멍으로 미끄러져 나오네? 마치 썰매가 높은 산의 오두막에서 비탈길에 부드러운 결승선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말이야. 맞아! 빙하와 협, 눈을 감, 아마 이게 그 망. 좋은 질문이야. 이 조용히 회전하는 칠흑 같은. 넌 아직 만나지. 하지만 괜찮아. 자, 융합, 위원, 봉, 이, 오, 내가 제다, 잉, 설.
하이, 칩 좀 바꿔줘. 가장 낮은 금액으로 딱 하나면 충분해. 네 말대로.
침묵할 때입니다.
응, 알겠어.
유익함을 독서에서 오죠.
와, 구급차라도 불러줄까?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토론할 때입니다.
네 말대로 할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협조 감사합니다.
이제는. 다시 해볼래? 응, 네 말대로 할게.
침묵할 때입니다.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와, 구급차라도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그만. 긴장 풀어요.
토론할 때입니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유익함을 독서에서 오죠.
다시 해볼래?
우리 모두에겐 잠깐의 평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응, 알겠어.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돌아와.
이제는. 다시 해볼래?
침묵할 때입니다.
자, 제가 행운의 게스트 두 사람 네 말대로 할게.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신사숙녀 여러분, 이건 마술이나 특수장치가 아닙니다. 행운을 빌어주세요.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이제는? 다시 해볼래?
토론할 때, 침묵할 때입니다.
응, 알겠어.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토론할 때 진리를 탐구할 때입니다.
네 말대로 할게.
우리는 긴긴 밤을 걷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녀석들은 재단의 아이들보다 훨씬 장난이. 시야를 확인할게요.
응, 네 말대로 할. 응, 알겠어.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Hey, hey, hey! 친구, 그렇게 굳어있지 말고 같이 춤이나 추자고.
토론할 때입니다.
네 말대로 할. 응, 알겠어.
유익함은 독서에서 오죠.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이제는?
침묵할 때입니다.
자, 제가 행운의 게스트 두 사람을 선택해보겠습니다.
토론할 때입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이건 마술이나 특수장치가 아닙니다. 행운을 빌어주세요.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응, 알겠어.
긴장 풀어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와, 구급차라도 불러줄까?
침묵할 때입니다. 진리를 침묵 토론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유익함은 독서에서 오죠.
네 말대로. 응, 알겠어.
긴장 풀어요.
와, 구급차라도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저항하지 마세요.
침묵할 때입니다.
네 말대로 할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숨 쉬세요.
자, 네 말대로 할게.
우리 모두에겐 잠깐의 평화가 필요해요.
신사숙녀 여러분, 이건 마술이나 특수장치가 아닙니다. 행운을 빌어주세요. 와, 구급차라도 불러줄까?
토론할 때입니다. 침묵할 때입니다.
응, 알겠어.
우리는 긴긴 밤을 걷습니다.
Hey, hey, hey! 친구, 그렇게 굳어있지 말고 같이 춤이나 추자고. 네 말대로.
진리를 탐구할 때입니다.
응, 알겠어.
여러분의 영혼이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와, 구급차라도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이제는.
균형 유지.
자, 제가 행운의 게스트 네 말대로 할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신사숙녀 여러분, 이건 마술이나 특수장치가 아닙니다. 행운을 빌어주세요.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침묵할 때입니다.
응, 네 말대로 할게.
유익함을 독서에서 보죠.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이제는? Hey, hey, hey!
다시 해볼래?
친구, 그렇게 굳어있지 말고 같이 춤이나 추자고.
긴장 풀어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응, 알겠어.
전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하.
와, 구급차라도 불러줄까?
토론할 때입니다.
네 말대로 할게.
긴장 풀어요.
유익함을 독서에서 오죠.
저항하지 마세요.
Hey, hey, hey! 친구, 그렇게 굳어있지 말고 같이 춤이나 추자고.
침묵할 때입니다.
자, 제가 행운의 게스트 두 사람을
걱정할 필요 없어요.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선택해보겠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이건 마술이나 특수장치가 아닙니다. 행운을 빌어주세요.
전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우리 모두에겐 걱정할 필요 없어요.
네 말대로 할게.
협조 감사합니다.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긴장 풀어요.
응, 네 말대로 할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다시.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숨 쉬세요.
토론할 때입니다.
응, 알겠어.
긴장 풀어요.
유익함을 독서에서 오죠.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저항하지 마세요. 응? 그만.
진리를 탐구할 때입니다.
잘했어!
토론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짜잔! 스페셜 마사지 타임이다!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응, 다시 해볼래? 자, 제가 행운의 게스트 두 사람을 선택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행운의 게스트 두, 네 말대로 할게.
침묵할 때입니다.
신사 숙녀 여러분, 이건 마술이나 특수장치가 아닙니다. 행운을 빌어주세요. 뭐? 아직도 날 못 알아보는 거야? 이제는.
그럼 전 이만.
난 운이 좋아서 남들의 질투를